안녕하세요, 제인쌤입니다. 등 라인은 운동으로 꼭 항상 만들어줘야 돼요. 우리 시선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내가 특별히 운동하지 않아도 잘 발달하거든요. 근데 내 시선의 뒤쪽에 있는 근육은, 특히 등 근육은 일부러 운동을 해줘야지 이제 살이 찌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고 내 체형을 바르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우리 엎드려서 한번 진행해 보실게요. 자, 우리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약간만 구부릴 수 있는 곳에 링을 위치시켜 주시고요. 두 다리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우리 먼저 턱부터 먼저 잡아보실게요. 다들 턱이 이렇게 많이 내려오시려고 할 거예요. 그대로 턱을 당겨주셔서 내 뒤통수를 누가 끌어당긴다는 느낌을 주시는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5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통수 쭉 끌어당기고 목이 길어진다는 느낌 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턱 당겨주시고 다시 셋, 두 개 더 갑니다. 넷, 한 번 더, 다섯. 턱 당겨주셨죠? 자, 이 턱 당긴 상태는 계속 유지를 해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손을 바닥으로 꾹 눌러서 가슴을 열어주십니다. 다시 호흡을 마시는 호흡에 내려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손 꾹 눌러주시면서 가슴 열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나는 엎드려 있지만 복부를 쏙 조여주시면서 등을 조여주십니다. 자, 두 번 더 반복할게요. 그대로 등 힘과 가슴이 열리는 힘으로 올라오고 마지막 한 번만 더 그대로 다섯. 이 상태에서 5초 유지해 보실게요. 5, 4, 3, 2, 1. 그대로 내려오셔서 필라테스 링 내려놓고 두 손 가슴 옆에 얹은 상태에서 아기 자세로 휴식 한번 가질게요. 그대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등이 단단해지는 힘 느껴지시나요? 그럼 이제 화면을 바라보고 계신 상태에서 방금 전에 운동한 부분에다가 힘을 가득 줘보세요. 나도 모르게 허리가 이렇게 잘 펴지지 않나요? 이제 우리 그 힘으로 단단하게 허리 고정하고 걸어 다니는 거예요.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목 안 아프게 복근 운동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자, 이 필라테스 링을 목 커브에 받쳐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뒤통수에 받쳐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로 누워주시고, 자, 그대로 뒤통수를 받쳐주신 상태에서 복부를 아래로 꾹 눌러서 허리가 뜨지 않은 상태 만들어주시고, 자, 지금부터 내 목은 턱을 당기는 힘만 주고 억지로 일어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대로 내 손을 밀어주시면서 목을 받쳐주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목의 힘을 최대한 풀어주시고 목보다 내 위에 배에 자극을 느껴주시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면 됩니다. 자, 5개 한번 반복해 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이번에 5개는 다리를 들고 가실 거예요. 다리 tabletop 동작으로 만들어 주시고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이번에는 다리를 뻗고 가실 거예요. 복부 더 바닥으로 꽉 눌러주시고 그 상태로 준비. 자, 목에 힘 안 들어가게 주의하고 계시죠? 마시고 내쉬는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복근 운동을 하시면 목도 안 아프게 그리고 복근에 더 집중해서 운동하실 수 있어요. 누워서 오늘 동작 진행해 보실게요. 자, 누우신 상태에서 다리 안쪽에 필라테스 링을 위치시켜 주십니다. 자, 허리는 뜨지 않게 아랫배 동그랗게 말아서 더 바닥으로 꽉 눌러 주시고 그리고 imprint 동작 만들어 주십니다. 머리 뒤에 깍지 껴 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을 더 조여주시면서 몸통을 말아서 올라옵니다.
다시 내려갈 때 다리 사이도 약간 힘을 풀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바닥으로 등을 더 가득 눌러주시고 허벅지 안쪽 힘을 조여주셔서 올라오십니다. 자, 제인쌤과 함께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리를 내려놓고 5개, 다리를 이렇게 tabletop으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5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힘 주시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이번에는 다리를 tabletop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발끝을 앞쪽 벽 쪽으로 밀어준다는 힘을 주셔서 허벅지 안쪽 힘 꽉 조여주시면서 상체 올라옵니다. 무릎만 조여주는 게 아니고 무릎, 발끝, 발목까지 힘을 가득 주셔서 내 코어의 안쪽 힘을 활성화시켜 주세요. 두 번 더 갈게요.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자, 끝까지 힘 한번 꽉 조여주셨다가 그 다음에 힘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허벅지 안쪽을 조여놓은 상태에서 복근 운동을 할 때 훨씬 더 강한 자극이 느껴지시는 거 느꼈나요? 발끝까지 힘을 보내주면서 무릎, 발목, 허벅지 안쪽, 그리고 복부를 같이 사용하실 때 코어 활성화가 훨씬 더 잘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 제인쌤과 10개 반복하셨으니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두 번 더 반복해 보실게요. 우리 필라테스 가장 기본적인 동작, 롤 다운 동작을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척추를 더 부드럽게 만들고 동작을 조금 더 쉽게 만들어 볼게요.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필라테스 링 안쪽에 다리를 넣어주시고 그대로 무릎 뒤쪽에 필라테스 링 손잡이가 닿을 수 있게 해주십니다. 내가 유연성이 좀 떨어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손잡이를 잡아주셔도 되고요. 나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필라테스 링 옆쪽을 잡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를 눕히면서 그대로 롤 다운으로 내려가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복부 힘 가득 주셔서 roll up으로 올라오십니다. 이 동작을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응용 동작으로 가실 건데요. 자, 한쪽 다리 발바닥에만 걸어주시고요. 무릎을 뻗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를 한번 곧게 뻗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롤, 복부를 쏙 끌어당기고 누가 펀치했다는 느낌으로 등 뒤쪽으로 배꼽을 끌어당긴 상태에서 순서대로 척추가 내려갑니다. 자, 이번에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을 앞쪽으로 뻥 찬다는 느낌으로 반동을 약간 이용해 주셔서 롤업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올라오셨을 때는 내 골반 위에 척추가 순서대로 쌓일 수 있게 곧게 뻗어주시고요. 다시 내려가 보실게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그대로 롤 다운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시고, 혹시 내가 척추를 펴는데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롤 다운을 할 때보다 한쪽 다리를 걸고 하실 때 조금 더 쉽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세 번 더 반복해 보실게요. 자, 제인쌤은 무릎을 뻗고 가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쏙 끌어당겨서 내 꼬리뼈 앞쪽으로 쭉 보낸다는 느낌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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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개 위에 등, 중간 등, 아래 등 순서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시 내려갈게요. 그대로 호흡 내쉬면서 다시 그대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복부 쏙 끌어당겨 주셔서 올라오시고, 한 번만 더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쏙 끝까지 끌어당기면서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척추 뒤쪽이 부드럽게 늘어나셨다가 척추가 세워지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보실게요. 반대쪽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쏙 끌어당기면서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위에 등, 중간 등, 아랫등 순으로 올라오십니다. 자, 네 번 더 반복해 보실게요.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한 번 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 올라오지 않게 곧게 뻗어주시고 세 번 더 반복합니다. Roll up, roll down은 빠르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척추를 하나씩 움직여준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진행하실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진행할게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roll up, roll down을 진행해 주시면 평소에 내가 잘 느끼지 못했던 척추 분절까지 느낄 수 있어요.
강력한 11자 복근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날 근육통 100% 확신하고 예약합니다. 대신 허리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가동 범위를 조금 제한해서 하는 걸 더 추천해 드립니다. 자, 누워서 시작하실게요. 누워주신 상태에서 우리 필라테스 링 안쪽에 내 복숭아뼈를 위치시켜 주셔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혹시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엉덩이 밑에 이렇게 손을 넣어 주셔서 조금 더 허리가 더 아래쪽을 잘 눌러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복부를 쏙 끌어당기는 imprint 동작, 허리 뒤쪽이 바닥에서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를 내린다는 거 집중하시고 진행해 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가 멀어진다는 느낌을 주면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내려갑니다. 자, 제인쌤과 5개 한번 진행해 보실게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배꼽을 더 납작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딱 5개만 진행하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복부가 올라오지 않게 살짝 떨리는 느낌이 나도 괜찮아요. 넷. 자, 이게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셔도 돼요. 요렇게. 제인쌤 피고 가겠습니다. 한 번만 더 내 몸에 맞는 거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서클 동작을 이용해서 더 강력한 복근 운동 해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내 발끝으로 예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서클을 이렇게 그려주십니다. 엉덩이가 바닥에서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복 주신 상태에서 내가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5. 자, 반대 방향도 5바퀴 해볼게요. 그대 복부 힘 꽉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5. 좋아요. 요렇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필라테스 링만큼 오픈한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평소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복근, 특히 바깥쪽 복근에 집중이 많이 되셨을 거예요. 자, 차근차근 내 허리가 아프지 않게 내 몸에 맞는 가동 범위에 맞춰서 운동해 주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제인쌤이었습니다.